제가 계속 말씀드린 180불대에서 180불 요 가격대가 오면은 기가 막히게 기관들이 계속 숏을 쳐갖고 떨궈버려요. 오랜만에 방송 돌아왔습니다. 테슬라 차트 바로 볼 거고요. 지금 6월 13일 날 일론머스크의 보상 패키지 주주총회 결과가 나오는 날이죠. 예, 저는 테슬라의 장기 투자자로서 찬성표를 날렸습니다. 일론머스크의 보상 패키지 승인과 그리고 델라웨어의 법인이 텍사스로 이전하는 것에 대해서 저는 찬성표를 날렸고요. 제가 가진 모든 투표권을 가지고 표를 찬성으로 했고요. 테슬라 차트를 보면은 기관도 개인도 보상안 패키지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 눈치다. 횡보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자, 왜 횡보하고 있냐면 자, 6월 13일 날 이후로 방향성이 결정될 거기 때문이에요. 나락으로 가든 엄청 치고 올라가든 둘 중에 하나의 지금 경우의 수입니다. 보면은 제가 계속 말씀드린 180불대에서 180불 요 가격대가 오면은 기가 막히게 기관들이 계속 숏을 쳐갖고 떨궈버려요. 제가 계속 말씀드린 180불대에서 180불 요 가격대가 오면은 기가 막히게 기관들이 계속 숏을 쳐갖고 떨궈버려요. 주봉을 해서 보면은 양봉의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음봉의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 이 차트 라인은, 이 트렌드 라인은 자, 최근 300불까지 갔다가 꽂고 있잖아요. 예, 지난 7월 달부터 300불까지부터 해서 계속 쭉쭉쭉 내려가고 있는 이 트렌드 라인과 과거부터 무려 4년 전부터 이 하방 상승 트렌드 라인 사이에 있는 뭐죠? 삼각수렴이잖아요. 결국에는 이 베어 세력과 이 bull 세력의 지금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기간 중에 있는 것인데, 그게 언제 결정이 될 거냐면 6월 13일 날 결정이 될 것이다. 기가 막히게 이 가격대를 찍고 올라왔죠. 그리고 이게 지금 일봉인데 일봉으로 본다 하더라도 140불대에서 이 상승 트렌드 라인을 찍으니까 엄청 올라왔었다. 일단 볼린저 밴드를 한번 키고 보죠. 자, 볼린저 밴드를 키고 보면 이게 지금 일봉인데, 자, upper line과 lower line이 간격이 좁아져 가고 있다. 예, 무슨 말이죠? 방향을 결정해야 될 시기를 기다리고 있다. 볼린저 밴드 width도 여기서 지금 밑에서 기다리고 있잖아요. 자, 방향을 결정하면 그 방향대로 바로 튀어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봐도 마찬가지고요. 이 가격이 컸던 라인 차이가 지금 라인이 굉장히 좁아져 있다. 그 말인즉슨 방향을 결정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 상황이고요. 여기서 일단은 매물대를 한번 같이 보면은 테슬라가 이제 방향성이 결정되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 번에 파악할 수 있어요. 일단 크게는 주봉을 놓고 한번 볼게요. 지금 가격대가 180 요 정도니까 예전에 있었던 요 가격대 160불 요 정도는 패스하고 한 180불대부터가 있는 요 가격대로 지금 한번 볼게요. 언제부터 보는 거냐면 2021년부터 보는 거예요. 거의 한 3년치, 3년 반 정도의 기간을 포함시킨 것이죠. 그럼 보시는 대로 지금 요 가격대에 매물대가 가장 많이 있단 말이죠. 이 가격대가 얼마냐면 180? 요 윗가격이 190불대. 근데 요 190불대가 결국에는 200불이라는 round figure를 포함하는 가격이잖아요. 그러니까 200불이 넘어가면 여기에는 매물대가 없다. 그러니까 이 상단까지 곧바로 올라갈 수 있는 매물이 지금 상황인 거죠. 그리고 이거 지금 일봉으로 본다 하더라도 일봉으로는 최근에 고점이었던 요 300불, 요 300불 정도까지만 볼게요. 그러면 여전히 마찬가지로 이 근처에서 횡보하고 있다. 이 매물대가 많은 이 구간에서 횡보가 나타나고 있다. 그 말인즉슨 자, 이 가격대 윗부분이 185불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 정확하게 횡보가 일어나고 있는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여기서 매물대가 없는 다음 구역으로 가면은 여기에 비해서 여기, 여기, 여기 매물대가 굉장히 적다. 다음 매물대가 많은 영역은 이 가격대이다. 얼마인가? 240불. 그러니까 이 상단 윗 라인까지 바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6월 13일 날 패키지가 승인이 된다면. 안 그렇다면 지금 나락으로 가야 될 판이죠. 근데 솔직히 한번 냉정하게 생각해보면 일론 머스크가 10년 동안 CEO로서의 salary도 한 개도 안 받고 돈 한 개도 안 받고 주식을 회사를 10배를 성장시켜 놨는데 이제 와갖고는 약속한 거를 못 주겠다. 말이 안 되잖아요, 솔직히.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드는 생각은 일론 머스크 같이 일론 머스크가 그렇게 애정으로 담았던 테슬라를 바로 떠날까요? 여기요? 보상 패키지가 바로 승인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제가 일론 머스크라면 저는 그렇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물론 괘씸하긴 하겠지만 자기가 공들여서 쌓은 그런 10년 동안에 2008년부터 시작했잖아요, 테슬라가. 그러면 10년이 넘는 이 세월 동안 거의 15년이 가까워져 가는데 이렇게 공들인 회사를 바로 그냥 하루아침에 떠날까요? 저는 이것을 언론에서 떠들어대는 FUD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FSD는 지금 좀 있으면은 licensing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저는 판단돼요. 그러면은 중국부터 licensing을 먼저 시작한다? FSD? 그러면은 지금 AI 붐으로 인해서 엔비디아가 10배가 뛰었단 말이에요. 10배. 근데 이런 순간이 지금 테슬라에게도 오지 않을까요? FSD moment이 오지 않을까. 일론 머스크에 대한 FSD 현황, 엔비디아 CEO가 젠슨 황이잖아요. 젠슨 황이 FSD가 지금 가장 뛰어난 업계가 누구인가로 봤을 때 테슬라만큼 뛰어난 업계가 지금 현재까지 없다 그래요. AI 붐을 지금 타고 있는 엔비디아의 CEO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정도면은 다른 기업은 어떻게 했냐고요. 발끝도 못 쫓아오고 있다. 기존 레거시 자동차 기업 전기차로 전환하기 쉬운가? 못해요. 그게 그렇게 쉬운 구조가 아닙니다. 지금 내연 기관차로 뽑아 먹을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뽑아 먹어야 돼요. 왜냐면 전기차를 계속 생산한다 친들 계속 마이너스 보면서 팔아야 되는데 언제까지 그걸 계속 할 수 있냔 말이죠. 자기 풀칠도 하기 지금 바쁜데 못해요. 그렇게 당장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전히 테슬라는 업계 1위를 계속 유지할 것이다. 그리고 FSD가 이제 licensing 되는 순간부터는 그 가치가 upside potential이 매길 수가 없다. 이거 누가 어떻게 하나요? 얼마까지 갈지. 물론 과거에는 이 기대감을 찍고 이 기대감을 타고 400불대까지 갔었던 거는 사실입니다. 기대감에 의해서. 하지만 그런 기대감이 이제 현실에서는 그만큼 따라오지 못하니까는 계속 꺾여져 나간 것도 사실인데, FSD를 한번 몰아보신 분들이라면 제 말을 지금 이해하실 거예요. 굉장히 발전 속도가 너무 빠르다. 버전 12으로 오고 나서부터는 end to end 이 방식을 채택함으로써 발전 속도가 너무너무 빠르다. 말이 안 된다 이거는. 버전 11에서 버전 12으로 간 가장 기본적인 차이가 뭐죠? 버전 11에서는 무려 30만 줄에 해당하는 C++ 코드 줄가 어떤 일정한 규칙에 의해서 자동차가 운행하게끔 만들었다면, 자, 버전 12에서는 이 30만 줄에 해당하는 C++ 규칙에 해당하는 것들 다 제거시켰다고 말하죠. 딥러닝을 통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인공지능이 판단하도록 그렇게 계속 훈련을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속도가 지금 굉장히 빠른 것이고, 기존의 레거시들이 이런 거를 따라갈 수 있는가? 저는 절대 하지 못할 거라고 판단하는 거죠. 테슬라는 이거에 비해서 기존 레거시에 비해서 최소 한 5년은 앞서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 바예요. 이거를 지금 기존 레거시 따라할 수 있는가? 이걸 생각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걸 생각하지 않고 지금 단기적으로, 네, 물론 13일날 이후로 큰 변동성이 있을 거는 맞습니다. 근데 여전히 테슬라는 잘 해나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지금까지 FUD가 많이 생겨고 나가고 있냐? 저는 언론에서 그렇게 발악을 하면 할수록 왜 그렇다라고 생각하냐면, 이미 FSD는 그 사람들이 FSD 안 타봤을까요? FSD 타보고 FSD의 우수함을 이미 인정했으니까는 그거를 더 발광하면서 그렇게 테슬라 그렇게 깎아내리고 있는 거죠. 이런 큰 그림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게 뭐냐면 지금 300불부터 보겠다. 예. 최근 300불부터 가격을 보겠다. 그리고 이 기간에 매물대를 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여전히 이 가격대에 있는 매물대가 가장 크다. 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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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물대가 없다. 그 말인 즉슨 여기까지 바로 치고 올라갈 수 있다. 얼마까지? 235불, 뭐 대략 240불. 자, 제 말이 성지순례가 되는지 한번 나중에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6월 9일날 제가 녹화했고요. 자, 6월 13일날 이후로 자, 일론머스크의 보상 패키지가 승인되면 자, 바로 이 가격까지 치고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이 가격대로 뚫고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해 나갈 것이다.
그리고 8월 8일 날 지금 로보택시의 모델이 공개될 것으로 지금 다들 예상하고 있고, FSD도 지금 이때 어떤 식으로 나올지 발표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중국에서. 자, 이런 것들이 지금 기대감을 안고 있지만 일론머스크의 보상 패키지 때문에 계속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다. 왜냐? 그 금액이 너무 크니까. 시장은 6월 12일까지 기다렸다가 이때 방향을 결정할 것입니다. 승인이 되면은 그때는 240불 바로 순식간에 치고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240불을 넘어서 1차적인 전고점인 300불까지 금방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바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영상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창에 글 남겨주시면 확인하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